다음은 건강 관련 장내 미생물 분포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사에서는 논문을 기반으로 선정된 건강 관련 지표 미생물에 대해 전체 장내 미생물과 비교한 표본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다양한 측면에서 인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건강 관련 미생물 결과는 해당 건강 항목의 건강 상태를 절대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첫 번째로 대사 건강 및 면역 건강 관련하여 콜레스테롤과 체지방 조절, 면역 기능 관련 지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신경 건강 관련하여 인지 건강과 수면 건강 관련한 장내 미생물 지표입니다. 세 번째는 소화기 건강으로 설사와 변비, 복부 불편감을 지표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영양소 대사 관련으로 탄수화물과 단백질 소화, 그리고 비타민 생성 관련한 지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대사 건강, 면역 건강과 관련된 미생물 지표입니다. 콜레스테롤, 체지방, 면역과 관련된 미생물이 있으며 수치가 높을수록 긍정적인 결과를 의미합니다. 콜레스테롤 건강과 관련된 미생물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은 사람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장내 미생물의 지표를 나타냅니다. 체지방 조절과 관련된 미생물은 마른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장내 미생물의 지표를 나타냅니다. 면역과 관련된 미생물은 장내 면역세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거나 기타 면역체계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장내 미생물의 지표를 나타냅니다. 다음은 신경건강과 관련된 미생물 지표입니다. 사람의 인지와 수면 건강과 관련된 미생물이 있으며 수치가 높을수록 긍정적인 결과를 의미합니다. 인지와 관련된 미생물은 사고력과 인지력이 낮은 사람과 정상인을 비교하여 크게 차이가 나는 장내 미생물의 지표를 나타냅니다. 수면과 관련된 미생물은 수면에 도움을 주는 물질인 가바를 생성하는 장내 미생물의 지표를 나타냅니다. 다음은 소화기 건강과 관련된 미생물 지표입니다. 설사, 변비, 복부 불편감과 관련된 미생물이 있으며 수치가 높을수록 긍정적인 결과를 의미합니다. 미생물이 생성하는 가스나 독성 물질이 설사, 변비, 복부 불편감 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양소 대사와 관련된 미생물 지표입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소화 및 분해, 비타민의 생성에 관여하는 미생물이 있으며 수치가 높을수록 긍정적인 결과를 의미합니다. 해당 지표가 높을수록 탄수화물을 잘 소화시킬 수 있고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분해할 수 있으며 비타민 비군의 생성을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지 건강은 어떤 역할을 하는 미생물과 관련이 되어 있나요? 대표적으로 논문들을 보게 되면은 인지나 사고력이 건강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분변을 수거해서 그들의 장 안에 있는 장내 미생물의 특징을 분석을 하여서 나타낸 그 논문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논문들에 나와 있는 사고력이나 인지력이나 기억력에 관련된 핵심 미생물들의 지표를 고객분들의 분변 내에서 그런 미생물들이 얼마나 많고 적은지를 분석하고, 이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삼천 명 이상의 표본에 대비하여서 고객님의 분변에서 발견된 미생물의 수치가 전체 표본 평균에 어느 정도에 해당하는지를 나타내었습니다. 인지를 조절하는 인체 내 시스템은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미생물 지표가 단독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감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체지방 조절 관련 미생물이 낮게 나오면 살이 찌는 체질을 의미하나요? 특정 마이크로바이옴의 분포에 따라서 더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은 많은 연구를 통해 검증된 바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의 대표적인 결과로 비만인과 마른 사람의 장내 미생물을 비교 분석한 연구가 많이 있습니다. 장 안에 있는 마이크로바이옴이 섭취한 영양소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분해해서 제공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체지방 조절 관련 미생물이 낮게 나오면은 어, 보편적으로 먹는 것에 비해서 더 살이 찌기 쉬운 체질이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체지방 조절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다양합니다. 사람의 유전자, 식습관, 운동, 마이크로바이옴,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마이크로바이옴이 얼마나 체지방 조절에 유익하거나 또는 불리한 조건으로 사용되는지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탄수화물 소화, 단백질 소화 관련 미생물이 낮게 나오면 식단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너무 복잡한 구조의 난소화성 탄수화물보다는 조금 더 소화 흡수가 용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 같은 경우에도 저분자 단백질이나 소화나 분해가 용이한 단백질로 섭취하시는 것이 소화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도 단백질 분해, 소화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프로테아제가 함유된 효소식품 섭취를 권장드릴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생선이나 채소, 어, 콩 이런 것들을 섭취하셨을 때 조금 더 소화가 용이할 수 있지만, 이런 부분은 단순히 어, 육류다, 식물 유래 단백질이다 이렇게만은 나눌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참고하셔서 식단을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을 꾸준히 섭취하고 있는데 비타민 생성 관련 미생물이 왜 낮게 검출되었나요?
저희가 분석한 수치는 혈액에 남아있는 비타민의 잔존량이 아니라 고객님의 장 안에 있는 미생물이 비타민 K나 비타민 B군을 얼마나 잘 만들어내는지에 대한 전환능을 설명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비타민을 많이 드셔도 장내 미생물이 해당 비타민을 만들어내는 전환능은 약할 수도 있습니다.